챌린저스 서버에서 플레이를 하고 계신 기존 유저분들과 이번에 유입되신 유저분들 모두 느끼셨겠지만 챌린저스 서버에서 보스를 잡으면서 방무가 굉장히 부족하다는 걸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느끼지 못한 메린이 유저분들도 알 수 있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무란 무엇인가? 방어율 무시의 줄임말이고 메이플 스토리 보스에게는 방어율이란 게 있는데 이 방어율 무시 수치에 따라서 보스에게 들어가는 데미지가 다릅니다. 방무라는 잠재 능력, 그리고 방무 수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멀 수 데미안부터 하드 지닐라, 검은 마법사까지는 방어율이 삼백 퍼센트고 그 이후 익스트림 스우를 포함한 그란디스 보스들은 모두 방어율이 삼백팔십 퍼센트입니다. 스데미 아래 보스는 삼백 퍼센트 미만이라 제외하였습니다. 방어율과 본인 방무 수치에 따른 데미지 계산식입니다. 이것만 보면 어지러우실 텐데 설명을 곁들여서 얘기해보자면, 자, 저는 지금 하드 지닐라를 잡을 겁니다. 하드 지닐라의 방어율은 삼백 퍼센트고 지금 현재 저의 방무는 팔십칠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지닐라에게 들어가는 최종 데미지는 육십삼 점 오사 퍼센트의 데미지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방무가 너무 낮다고 판단이 돼서 방무를 올리기 위해 기존 에픽 공육 퍼센트였던 엠블렘을 유니크 방무 삼십 퍼센트, 공육 퍼센트로 만들어서 방무 삼십 퍼센트를 추가했습니다. 그럼 기존의 팔십칠 점 팔이 퍼센트에서 구십일 점 사칠 퍼센트로 올라가게 됩니다. 방무를 추가한 후에 최종 데미지를 보면 지닐라에게 들어가는 최종 데미지는 칠십사 점 사일 퍼센트로 방무를 삼십 퍼센트 추가하기 전보다 최종 데미지가 약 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보통 방어율 삼백 퍼센트 기준으로는 방무를 구십오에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챙기게 됩니다. 구십육 퍼센트를 기준으로 잡고 방어율 삼백 퍼센트 보스 기준으로 방무가 구십육 퍼센트가 되었을 때 들어가는 최종 데미지는 팔십팔 퍼센트로 방무가 팔십칠 점 팔이 퍼센트였을 때보다 최종 데미지가 이십사 점 사육 퍼센트가 오른 모습입니다. 이처럼 방무 수치가 조금만 변화해도 낮은 방무에서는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아이템 세팅을 할 때도 방어율 삼백 퍼센트 보스 기준으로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필수로 맞춰야 하기 때문에 방무 세팅을 한 후에 보스 데미지나 공격력 퍼센트를 챙겨야 합니다. 메이플에서 방무를 수급하는 방법은 한정적입니다. 방무를 수급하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링크 스킬입니다. 호영, 제로, 루미너스, 링크에서 각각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로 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니온입니다. 유니온 배치로 최대 사십 퍼센트를 올릴 수 있고 블래스터 고유 유니온 효과로 소량의 방무를 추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니온 아티팩트입니다. 유니온 아티팩트로 최대 이십 퍼센트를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들은 챌린저스 서버에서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챌린저스 서버에서는 더더욱 수급이 한정적입니다. 네 번째, 무기류 잠재 능력입니다. 무기, 보조무기, 엠블렘을 묶어서 무기류라고 분류하고 이 무기류 잠재 능력에는 방어율 무시 옵션이 붙습니다. 방무가 부족한 분들은 무기류 잠재 능력에서 챙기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도핑입니다. 메이플은 보스를 하기 전에 여러가지 소비 아이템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중 방무를 올려주는 소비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반짝이는 파란별 물약, 고급 관통의 비약, 브이아이피 버프입니다. 반짝이는 파란별 물약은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니까 정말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반짝이는 파란별 물약을 얻을 수 있는 경로는 카오스 루타비스를 클리어한 후에 일정 확률로 나오는 엔피씨 패트릭 드 블랑 상점에서 십만 메소에 판매하는 경우가 있고, 노멀 스우 데미안 이상 보스 클리어 시 일정 확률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메이플에 존재하는 도핑 물약 중 거의 제일 저렴한 가격에 구매도 가능합니다. 챌린저스 서버에서도 가격이 제일 저렴한데 본서버에서는 오만 메소도 안합니다. 이렇게 말도 안되게 싼 가격에 방무 이십 퍼센트를 챙길 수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난 가성비여서 꼭 알아두시고, 본캐 방무가 부족해서 방무 도핑을 해야 하는 경우나 부캐를 육성하실 때 방무가 생각보다 충분하지만 싼 맛으로 사용할 때도 괜찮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고급 관통의 비약은 전문기술 연금술 명장이 되었을 때 제작이 가능하고, 이 비약도 경매장에서 구매가 가능하지만 반짝이는 파란별과 같은 옵션임에도 재료가 비싼 아이템이라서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방무 도핑을 하실 때는 무조건 반짝이는 파란별을 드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브이아이피 버프는 이벤트로도 많이 뿌리고 당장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의 보스 코인샵에도 저렴한 코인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버프에는 방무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 코인이 넉넉하지 않더라도 드시고 쾌적한 보스를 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여섯 번째, 세트 효과입니다. 기본적으로 방어구 세트는 하이퍼버닝 시즌에는 도전자의 장비, 비시즌에는 정해진 아이템 세트를 가져가기 때문에 제외하고 장신구 세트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메이플에는 여러가지 장신구 세트가 있지만 크게 보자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보스 장신구 세트, 여명 세트, 칠흑의 보스 세트가 있습니다. 보스 장신구 세트에는 칠 세트의 방무 십 퍼센트, 여명 세트는 사 세트의 방무 십 퍼센트, 칠흑의 보스 세트에는 삼 세트의 방무 십 퍼센트, 육 세트의 방무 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칠흑의 보스 세트에 포함되는 아이템인 블랙아트 Complete Under Control이라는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방무 삼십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잘한 것들은 성향 중에 카리스마를 올리면 방무가 최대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이 카리스마는 보스를 클리어할 때나 성향을 올리는 소비 아이템들을 먹어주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퍼 스탯에서 방무를 챙길 수 있고, 몬스터 파크를 요일별로 삼십 번씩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 칠 호의 몬스터 파크 훈장에 방무 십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몬파를 클리어한 후에 요일별 상자에서 낮은 확률로 나오는 배지를 얻어서 모두 슈피길만하게 가져다 주면 칠 호의 배지를 얻을 수 있는데, 이 배지에도 방무 십 퍼센트가 있고 칠 호의 몬스터 파커와 칠 호의 배지를 함께 착용하면 세트 효과로 방무 십 퍼센트가 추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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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재밌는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월요일 몬파 삼십 회를 클리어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몬스터 파커를 얻은 상태라면 겉으로 표기는 되어 있지 않지만 월요일에는 방무 십 퍼센트가 추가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요일 훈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몬스터파크 상자에서 나오는 배지에도 표기는 되어 있지 않지만 일요일 배지인 Badge of 준날을 착용하고 있다면 일요일에는 방무 십 퍼센트가 추가되는 효과가 있고 다른 요일 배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요일별 훈장과 배지는 세트 효과는 없습니다. 요일별 훈장과 배지는 아이템에 직접적인 표기는 되어 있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가져와 봤고, 비교적 싼 값에 얻을 수 있는 일요일 배지가 일, 이억 정도의 싼 가격에 있다면 가성비로 착용한 후에 주말에만 보스를 해서 주말만 강한 남자, 주강남으로 거듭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주강남으로 일 년간 살아봤습니다. 칠 호 세트를 맞출 의향이 있는데 방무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맛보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무의 중요성과 방무 수급하는 방법을 모두 알려드렸는데요. 영상 참고하셔서 방무 챙기시는 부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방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조금이라도 더 빨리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훨씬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